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루피의 최종 보스는 누가 될 것인지 알려진 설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코비설, 모험을 떠난 루피와 최초의 친구가 된 인물이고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 루피의 영향을 받아 해군에 입대하고 엄청난 속도로 강해지면서 현재는 대령까지 진급한 상태입니다. 마지막 적이 될 것이다 라는 이유를 살펴보면 소년 만화에서 간혹 보이는 패턴이 있죠. 예전에는 존재감 없고 약했던 친구가 반전으로 어느 순간 강해져서 최강의 적이 되어 돌아오는, 그리고 마지막 보스는 이미 1권에 등장했다라는 설에 부합하기도 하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반전은 이미 한번 보여준 적이 있고 작가님이 말했던 사상 최대의 적이거나 엄청난 스케일의 전투라고 보기에는 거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해군 중에서 굳이 꼽자고 한다면 에이스를 죽였던 사카즈키, 아카이누가 더 가깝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샹크스설, 루피가 가장 동경하는 인물이자 사왕 중 한 명으로 역시 마지막 보스는 이미 1권에 등장했다라는 설에 부합하고 있죠. 전형적인 아군 캐릭터지만 반전으로 밀짚모자의 반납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최종 보스가 되지 않겠냐라는 설이 있는데요. 하지만 잘 아시겠지만 샹크스가 중립충이기 때문에 유명한 대사도 있죠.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이렇게 평화를 중시하는 사람인데 굳이 루피와 싸울 이유가 있겠냐라는 거죠. 그리고 오로성에게 굽히는 모습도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보스라기에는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가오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성이 낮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티치설, 루피와 마찬가지로 최악의 세대 중 한 명으로 현재는 초고속으로 사왕까지 다다른 인물인데요. 마지막 보스로 뽑히는 이유를 보면 이 둘은 처음 등장 때부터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최악의 세대에서 해적왕이 나온다는 묘사도 있었기 때문에 해적왕을 목표로 하다 보면 티치와의 전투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티치는 악마의 열매를 먹기 전부터 이미 샹크스에게 상처를 입힐 정도였고 흰수염 해적단의 대장까지도 죽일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죠. 여기에 사기적인 열매를 두 개나 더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지막 보스로서 적합하지 않겠냐 이겁니다. 하지만 같은 D1쪽이기 때문에 마지막 보스일 가능성이 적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임설, 세계정부의 흑막으로 거론되는 인물이자 오로성조차 꼼짝하지 못하는 최고의 권력을 가진 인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임설이 마지막 보스설 중 가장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데 첫 등장 시 최종 보스 후보인 티치를 루피와 같이 동급으로 취급하는 듯한 장면도 나오기도 했었죠. 이 장면 때문에 티치가 마지막 보스 느낌이 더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아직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재미있는 설 중 하나가 마지막 보스로 임과 에넬이 손을 잡고 루피와 싸우지 않겠냐는 설이 있는데, 작중에서 에넬은 자신을 신이라고 묘사하는데 임은 1어를 붙여서 보면 부처라는 글자가 된다고 합니다. 즉 에넬은 하늘의 신을, 임은 부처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대비되는 두 명의 신 콤비와 D1쪽의 루피가 최후의 전투를 벌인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런 언급도 있었죠. 오늘의 결론.